제가 드디어 검성을 완성했습니다. 검성은 일단 이름부터가 멋진 히든 직업인데요. 무기 연마랑 날카로운 무기, 어둠의 무기랑 어둠의 힘, 빛의 무기랑 결계형성으로 구성이 됩니다. 예전에는 검성을 하고 싶은 분들이 워낙 많았어서 결계형성 어빌리티의 가격이 어마어마했었죠. 그래서 죽은 자의 대지 2층에서 사냥하는 게 더욱 좋았던 그런 시절도 있었습니다. 물론 지금은 조금 다르죠. 아무튼 예전에는 선망의 직업이었던 검성을 제가 드디어 완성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만든 김에 현재 검성의 위치가 어느 정도인가 하는 생각에 사냥을 시켜봤습니다. 그런데 그냥 혼자 하면 재미가 없죠. 그래서 헌터랑 비교도 살짝 해봤는데요. 자, 그 결과를 이번 영상에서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죽방어구의 호무는 등장식을 도련님으로 하고요. 그리고 탈 것은 아르테미스를 했습니다만 요즘은 이런 게 크게 중요하진 않죠. 물론 이제 상황에 따라서 결과가 좀 다를 수 있다는 거는 이제 다들 알고 있는 거고, 그죠? 다른 요인들은 다 동일하게 유지를 하고 직업만 검성과 헌터로 나눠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먼저 헌터로 바르바스에서 10분 동안 사냥을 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7업일에는 시간역행을 넣어줬고요. 활력 패시브에는 이번에 또 준비한 따끈따끈한 마력발화 마스터가 들어갔습니다. 헌터로서는 이 정도면 사냥에 있어서 가장 높은 등급의 그런 성능을 보여주는 세팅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일단 획득한 경험치는 1억 3228만이고요. 30만 골드를 획득했습니다. 시간당 경험치로는 7억 9371만이 되는 거고요. 분당으로는 1323만 정도로 계산이 됩니다. 한 번으로는 부족하죠? 다시 한번 10분 동안 사냥했습니다. 1억 3716만의 경험치랑 31만의 골드를 획득해서요. 시간당 경험치로는 8억 2298만에다가 분당 경험치로는 1372만 정도가 나왔습니다. 평균을 내보면 분당 1347만의 경험치를 얻은 셈입니다. 자, 그렇다면 검성은 어떨까요? 검성으로 10분 동안 사냥을 해봤습니다. 7업일에는 일단 극복을 넣어줬고요. 검성은 유지력이 부족한 편이기 때문에 극복을 넣어준 겁니다. 획득한 경험치는 1억 2565만에다가 골드는 29만 정도로 나왔습니다. 시간당 경험치는 7억 5388만이고 분당 경험치는 1256만 정도가 되는 거고요. 자, 검성으로도 한 번으로 멈출 수는 없죠. 다시 한번 10분 동안 사냥을 했습니다. 자, 획득한 경험치는 1억 2745만에다가 골드는 29만이 나와서요. 시간당 경험치는 7억 6469만이고 분당 경험치는 1274만으로 계산이 나왔습니다. 자, 이것도 평균을 내보면 분당 경험치가 1265만이 나와서 헌터로 사냥했을 때랑 비교했을 때 6% 정도 낮은 결과가 나온 겁니다. 생각보다 높기는 한데 그래도 살짝 아쉬운 부분이 있죠. 그래서 조금 더 사냥을 해봤는데요. 7업일에서 극복을 빼고 시간 역행을 넣어봤습니다. 이게 유지력이 부족하기는 하지만 자주 모니터링을 해줄 수 있다면 그러면 사냥이 불가능한 건 아니니까 이렇게 해서 10분 동안 사냥을 해봤고요. 1억 2650만의 경험치랑 29만의 골드를 획득해서요. 시간당 경험치가 7억 5902만에다가 분당으로는 1265만으로 나왔는데요. 극복일 때랑 비교하면 차이가 거의 없다시피 한 결과라서 이상하다 싶긴 한데 한 번 더 사냥해봤습니다. 여기선 이제 기록이 확 올라갑니다. 1억 3392만의 경험치랑 31만의 골드를 획득했고요. 시간당으로는 8억 354만이고 분당으로는 1339만의 경험치를 획득한 겁니다. 이번에는 헌터랑 비슷한 결과가 나왔어요. 이게 역시 시간이 짧다 보니까, 사냥하는 시간이 짧다 보니까 편차가 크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게 어차피 정확하게 결론을 낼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참고 삼아서 실험을 해보는 거고요. 이대로 평균을 내보면 분당 경험치가 1302만이 됩니다. 헌터랑 비교해서 3.3% 정도 낮은 결과가 나온 거예요. 자, 물론 헌터의 경우에는 직업 레벨이 더 올라가도 사냥이 빨라질 요인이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검성은 헌터에 비해서는 조금 더 빨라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그런 차이가 있기는 합니다. 다만 그래도 500레벨의 헌터와 검성을 비교한다면 헌터 쪽이 유리한 것은 분명해 보이네요. 자, 여기에서 조금 또 아쉬움이 있죠. 그래서 볼칸카의 심장으로 가서도 사냥을 해봤습니다. 궁금하잖아요. 더 높은 사냥터를 가면은 결과가 어떻게 달라질까? 자, 헌터로 10분 동안 사냥했더니 9684만의 경험치랑 29만의 골드를 획득했습니다. 시간당 경험치는 5억 8104만에다가 분당 경험치는 968만이 나왔고요. 여기서도 한 번 더 10분 동안 사냥했고요. 9481만의 경험치랑 28만의 골드를 획득했습니다. 이게 비슷한 결과가 나왔고 시간당 경험치로는 5억 6886만에다가 분당 경험치로는 948만이고 평균을 내보면요, 분당 경험치가 958만 정도로 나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검성은 어떨까? 볼칸카의 심장에서는 7업이를 극복을 넣어야 됩니다. 넣지 않으면 사냥을 못해요. 버티지 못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극복을 넣은 상태에서 사냥을 했고요. 10분 동안 사냥해서 8429만의 경험치랑 25만의 골드를 획득했고 시간당으로는 5억 576만의 경험치를 획득했습니다. 분당으로는 843만 정도 되는 거고요. 다시 한번 10분 동안 사냥했을 때 8756만의 경험치랑 26만의 골드를 획득해서요. 시간당 경험치는 5억 2538만, 분당 경험치는 676만이 나왔습니다. 자, 평균을 내보면 분당 경험치가 859만으로 헌터랑 비교했을 때 한 10.5% 정도 낮은 결과가 나온 거고요. 7어빌의 극복을 사용하는 검성과 헌터의 차이가 바르바스에서는 6% 정도였는데 볼칸카의 심장에서는 10.5% 정도로 늘어난 겁니다. 이게 그렇다면 상위 사냥터로 갈수록 검성이 불리해진다라고도 생각해 볼 수 있겠고요. 자, 그렇다면 사냥터를 더 낮춘다면 그런 검성이 유리할까? 라는 생각을 좀 해보면 검성이 가지는 가장 큰 장점은 평타에 추가 피해가 붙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평타를 자주 사용하려면 몬스터랑 붙어있는 시간이 길어져야 유리해진다는 그런 의미가 되는데요. 몬스터와 붙어있는 시간이 길어지려면 그건 높은 사냥터여야 가능한 그런 조건입니다. 그러니까 좀 안 맞는 면이 있죠. 자, 그리고 낮은 사냥터에서는요, 광역기를 사용하는 사냥이 대세가 되기 때문에 이것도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안타깝지만 검과 방패로 사냥을 할 때 사용하기에는 검성은 어울리지 않는 직업인 것 같다라는 게 일단 오늘의 결론 하나. <laughs> 그렇고요. 자, 사실 히든 직업에 대한 아쉬움은 예전부터 생각하고 얘기하고 있었는데요. 히든 직업이 무조건 좋아야 되는 것은 아니겠지만 기존의 어빌리티보다 훨씬 강력한 어빌리티가 추가될 거라고 이미 예고가 되어 있기도 하고요. 그렇다면 그 어빌리티가 나오면 히든 직업들이 쓸 수 있느냐? 못 쓰죠. 더 좋은 어빌리티가 나와도 사용할 수 없다라는 페널티를 가지고 있는 히든 직업들인 만큼 직업 스탯 같은 그런 다른 면에서는 조금 더 좋게 만들어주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